할렐루야. 오늘도 함께 하신 주님을 찬양합니다. 오늘 같이 나눌 하나님의 말씀 사도행전 이십삼 장 십이 절로 삼십오 절까지의 말씀을 통하여 바울 암살 음모라는 제목으로 같이 나누기를 원합니다. 자, 오늘 본문에서는요, 사도 바울을 자객들이 살해하려고 음모를 꾸몄습니다. 그러나 사도 바울의 생질이 듣고 이를 사도 바울에게 알려줍니다. 사도 바울은 천부장의 보호 아래 총독 벨릭스의 관저가 있는 가이사랴로 이송되는데요. 자, 그 내용 한 절 한 절씩 읽으며 같이 나누기를 원합니다. 먼저, 어, 십이 절로 이십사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날이 샘에 유대인들이 당을 지어 맹세하되 바울을 죽이기 전에는 먹지도 아니하고 마시지도 아니하겠다 하고 이같이 동맹한 자가 사십여 명이더라. 대제사장들과 장로들에게 가서 말하되 우리가 바울을 죽이기 전에는 아무것도 먹지 않기로 굳게 맹세하였으니 이제 너희는 그의 사실을 더 자세히 물어보려는 척하면서 공회와 함께 천부장에게 청하여 바울을 너희에게로 데리고 내려오게 하라. 우리는 그가 가까이 오기 전에 죽이기로 준비하였노라 하더니 바울의 생질이 그들이 매복하여 있다 함을 듣고 와서 영내에 들어가 바울에게 알린지라. 바울이 한 백부장을 청하여 이르되 이 청년을 천부장에게로 인도하라. 그에게 무슨 할 말이 있다 하니 천부장에게로 데리고 가서 이르되 죄수 바울이 나를 불러 이 청년이 당신께 할 말이 있다 하여 데리고 가기를 청하더이다 하매 천부장이 그의 손을 잡고 물러가서 조용히 묻되 네게 할 말이 무엇이냐? 대답하되 유대인들이 공모하기를 그들이 바울에 대하여 더 자세한 것을 묻기 위함이라 하고 내일 그를 데리고 공회로 내려오기를 당신께 청하자 하였으니 당신은 그들의 청함을 따르지 마옵소서. 그들 중에서 바울을 죽이기 전에는 먹지도 않고 마시지도 않기로 맹세한 자 사십여 명이 그를 죽이려고 숨어서 지금 다 준비하고 당신의 허락만 기다리나이다 하니 이에 천부장이 청년을 보내며 경계하되 이 일을 내게 알렸다고 아무에게도 이르지 말라 하고 백부장 둘을 불러 이르되 밤 제삼 시에 가이사랴까지 갈 보병 이백 명과 기병 칠십 명과 창병 이백 명을 준비하라 하고 또 바울을 태워 총독 벨릭스에게로 무사히 보내기 위하여 짐승을 준비하라 명하며. 네, 일단 여기까지입니다. 참, 기가 막힌 내용의 모습이죠.
사십여 명의 유대인들이 당을 지어서 바울을 죽이기 전에는 아무것도 먹지 않겠다고 맹세하였다고 합니다. 개인적인 신념을 위해 악을 도모하고 맹세까지 한 것입니다. 불의와 죄에 빠져 있으면서도 옳은 일을 하고 있다는 생각, 그러한 생각을 가지고 있는 그들, 그들의 모습을 볼 때 우리는 놀라지 아니할 수가 없습니다. 하나님을 반대하고 거역하고 있음에도 불구하고 하나님 편에 있다고 착각하는 그들의 모습, 그 모습이 혹시 우리도 그러한 모습을 가지고 있는 것은 아닌지 돌아보기를 원합니다. 무엇을 위해 우리 자신을 내어주고 우리가 열심을 내고 있는지 돌아봐야 한다는 거예요. 정말로 이것이 하나님의 뜻인지 아니면 내 생각과 내 방법과 내 정욕과 내 의욕은 아닌지 하나님 앞에 무릎 꿇고 기도하며 주님 앞에 물을 수 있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원합니다. 자, 어쨌든 이러한 사실을요, 이 바울의 생질이라고 했죠. 생질이면은 바울의 누이의 아들, 예, 바울의 생질이 유대인들의 바울 살해 음모를 듣게 되었다는 것입니다. 그는 이 사실을 바울에게 알렸고 후에 천부장에게 전달하게 되었습니다. 이것을 안 천부장은 이 청년의 말을 믿었고 또한 바울을 보호하기 위해 즉각적인 조치를 취합니다. 이 모든 과정은 결코 우연이 아니다는 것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네가 예루살렘에서 나의 일을 증언한 것 같이 로마에서도 증언하여야 하리라 라고 앞에 십일 절에서 말씀하신 이 말씀을 이루기 위한 하나님이 일을 하고 계신 모습인 거예요. 하나님은 하나님 당신의 약속을 반드시 지켜내시는 신실하신 하나님이십니다. 변함없으신 하나님이십니다. 언제나 동일하신 하나님이십니다. 우리가 믿는 그 하나님, 그분이 우리에게 말씀으로 들려주시고 이 들려진 이 말씀대로 행하시고 이루어나가시는 모든 일들을 우리가 하나씩 하나씩 기억하고 경험하고 체험하는 이런 일들이 우리 모두에게 있기를 원합니다. 이 모든 것들이 우리 삶 속에서 기억되어지고 체험되어지고 경험되어서 하나님의 온전한 증인으로 든든히 세움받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예, 계속해서 이십오 절로 삼십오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또 이 아래와 같이 편지하니 일러스되 글라우디오 루시아는 총독 벨릭스 각하께 문안하나이다.
이 사람이 유대인들에게 잡혀 죽게 된 것을 내가 로마 사람인 줄 들어 알고 군대를 거느리고 가서 구원하여다가 유대인들이 무슨 일로 그를 고발하였는지 알고자 하여 그들의 공회로 데리고 내려갔더니 고발하는 것이 그들의 율법 문제에 관한 것뿐이요 한 가지도 죽이거나 결박할 사유가 없음을 발견하였나이다. 그러나 이 사람을 해하려는 간계가 있다고 누가 내게 알려주기로 곧 당신께로 보내며 또 고발하는 사람들도 당신 앞에서 그에 대하여 말하라 하였나이다 하였더라. 보병이 명을 받은 대로 밤에 바울을 데리고 안디바드리에 이르러 이튿날 기병으로 바울을 호송하게 하고 영내로 돌아가니라. 그들이 가이사랴에 들어가서 편지를 총독에게 드리고 바울을 그 앞에 세우니 총독이 읽고 바울더러 어느 영지 사람이냐 물어 길리기아 사람인 줄 알고 이르되 너를 고발하는 사람들이 오거든 네 말을 들으리라 하고 헤롯궁에 그를 지키라 명하니라. 아멘. 예, 천부장이 총독 벨릭스에게 보낸 편지의 내용은 바울에게는 유대인의 율법에 관한 문제가 있을 뿐 무죄하다는 것이 확실하다고 전하고 있습니다. 그런 바울을 총독에게 보내게 된 사유는 위험에서 그를 보호하기 위함이라고 또한 전합니다. 사도 바울은 세상의 눈에도 정직하고 선한 사람이었다는 거예요. 단지 그들의 눈에 종교심이 지나쳐 보인다는 것뿐이었습니다. 우리의 흠도 그러하기를 바랍니다. 신앙에 열심을 다하는 것 외에는 별다른 흠을 찾기 어려운 성실하고 정직한 하나님의 사람으로 온전히 서기를 원합니다. 자, 이렇게 어, 사도 바울은 보병과 창병과 기병의 보호를 받으며 예루살렘을 떠나 가이사랴에 이릅니다. 이후에 바울은 군대의 보호를 받으며 로마에까지 또한 이르게 되는데요. 자력으로 가려 했다면 만만치 않았을 그 여정을 비록 죄인의 신분이나 제국의 제도를 이용해 안전하게 가게 된 것은 하나님이 내리신 복음의 길, 그 길 때문이라는 것입니다. 복음을 전하는 이들의 발걸음은 결코 쉬운 적이 없었습니다. 그러나, 그러나 복음이 이르지 못할 곳은 어느 곳도 없었다는 것 또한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우리가 복음을 전하려는 마음이 있다면, 그 마음을 품는다면 하나님께서는 반드시 그 길을 내어 주실 줄 믿습니다. 복음을 위하여, 복음 증거를 위하여 오늘도 기도하기를 원합니다.
오늘도 우리 교회와 그 주변을 위해서, 또한 내가 머무는 가정과 내 가정 주변을 위해서 기도하기를 원합니다. 내 이웃을 위해 기도하며 나와 함께한 지인들을 위하여 기도하기를 원합니다. 아무리 막막한 관계와 막막한 상황이라 하여도 하나님께서는 반드시 우리의 기도의 열심을 통하여서 그 길을 열어 주실 줄 믿습니다. 이 활짝 열린 복음 전도의 길을 만나는 우리 모두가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전능하신 주님, 감사를 드립니다. 우리의 형편이 어떠하든지 우리를 향한 하나님의 뜻이 이루어지기를 간절히 간절히 소원하며 기도하며 주님께 맡기는 우리 모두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모든 것에 감사드리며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